안녕하세요. 영국 점성학 강성원입니다. 메일이나 댓글로 러시아 우크라이나전 관련된 질문들을 많이 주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삼 분 토픽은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예측되는 상황과 우리나라가 무기 지원을 해야 하는지에 관련된 내용입니다. 바이든 대통령이 우크라이나 무기 지원을 강조하며 대한민국을 압박하고 있습니다. 결론부터 말하면 러시아 우크라이나 사태 무기 지원에 개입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이유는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푸틴의 미래가 불투명하다입니다. 삼 년 전 동영상에서 이천이십이 년 구월에 진입하는 알발리, 캄발리아, 덥의 항성 의미가 중요한데 배신자, 정치 스파이, 건강의 악화를 뜻하기 때문에 정권 유지가 어렵다고 했습니다. 국가 지도자의 미래가 불투명한 상황에 섣부른 결정을 내리는 것은 좋은 선택은 아닙니다. 두 번째는 행성 달의 영향으로 러시아는 이천이십이 년 이후 외교와 무역 정책에 큰 변화가 나타나니 현재 흐름만 판단하고 우크라이나를 지원하면 대한민국이 가장 큰 피해 국가가 될 수도 있습니다. 세 번째는 이천이십이 년 구월 말부터 시작되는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하반기 국가운입니다. 역행하는 수성이 금성을 강하게 만드는 구조인데 이는 재정 문제로 전쟁이 지금까지의 상황과는 다르게 흘러간다는 의미로 올해 구월에 가까워지면서 전쟁에도 변화가 생기니 상황을 지켜보는 것이 좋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상반기 국가운 외교안보 동영상에서도 이번 전쟁은 태양과 목성의 영향으로 삼월 이십일 전후로 협상의 기회가 있지만 기회를 놓치게 되면 두 국가 모두 극심한 장기 침체의 시작점이 된다고 했습니다. 예측했던 내용처럼 삼월 십오일 사 차 회담까지 열렸지만 결국 협상은 무산되었습니다. 우주는 기회를 주지만 선택도 결과도 인간의 몫이니 두 국가 모두 올해 하반기부터 내년 상반기는 채무로 인한 디폴트 사태에서 벗어날 수 없습니다. 특히 우크라이나는 유럽의 태도 변화까지 감내해야 합니다.
예측되는 상황들은 대한민국의 기회일 수도 있으니 무기 지원을 자제하고 경제적 도움을 지원하면서 에너지 위기를 해결하는 외교 정책에 집중하는 것이 좋습니다. 지금까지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무기 지원을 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 영국 점성학이었습니다.